제가 말주변이 없어서.
<laughs> 괜찮습니다. 그러면 이게 퇴비 공장이 일단 들어가게 되면은 축분이나 이런 것들, 그 퇴비의 원료를 가지고 들어오는 거죠. 여기 개근을.
여기 축분을 싣고 들어와서 저기 축분이나
얘 지금 일하고 있어가지고 제가 이거
네.
톱밥이나 모든 차들을 여기서 개근을 해갖고
예.
한번 드릴게요. 끝나고 나서.
개근을 거친 다음에 중량을 재갖고
네. 네.
예.
많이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거는 이제 원통 발효기라고 해서 저희가 이제 양이 많아갖고 이거를 이제 원통을 이제 5대를 놨어요.
예. 예.
5대를 놔갖고 쉽게 해서 여기다 놓아갖고 가을철 되면은 이게 톱밥이 공급이 좀 힘들어요.
힘들죠? 네.
그러면 이게 톱밥 대용으로 쓰고 있습니다. 이거를 발효를 시켜서. 예. 그럼 여기는 완전히 뭐 한 20, 30% 정도 수분 함수율까지 나와요. 그러면 이제 톱밥 대용으로 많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함수율이 적은 축분이네요.
예, 그렇죠.
예.
이건 톱밥이고요.
이거는 교반기인가요?
예, 교반기입니다.
아, 이거 교반기다, 이거가.
예. 저 뒤에서 퍼놓으면 저기 에스컬레이터 교반기로 해서 통해서 이렇게 나와서 근데 이거 한 25일 정도 소요가 여기서 저 끝에서 여기 나오려면
예. 아, 그러니까 이제 뭐 비료도 여러 종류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제품 자체가.
저희는 돈분, 개분, 우분 세 가지입니다. 그리고 톱밥 네 가지 성분을 섞는 거예요.
예. 성분을 섞는데 그 배합 비율 자체가 이제 일정하게 있는 거죠.
그렇죠. 저희가 이제 한 가지만 많이 넣으면은 저게 안 맞으니까 어느 정도 퍼센트를 따져갖고 반입을 해갖고 그거에 맞게 적정한 상태로 만들어서 투입을 해서 섞어갖고 발효를 시켜요.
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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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원재료가 이렇게 지금 들어오면은 여기에다가 적재를 해놓고, 예.
이렇게 들어와서요. 저기서 개근해갖고 들어와서 저기 축분을 여기다 뿌리면 톱밥하고 믹서를 해서 저 뒤 투입구로 들어갑니다.
예. 예.
아, 여기
예. 여기서 이제 축분이 들어오면 톱밥하고 저기 믹서를 해서 여기다 집어넣고 투입을 하는 겁니다.
예.
여기다.
아, 계속 교반기가 계속 돌면서 나가는 건가요?
예, 예.
이거는 이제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거, 저 앞쪽은 이제 나갈 거.
그렇죠.
20일 정도 됐으니까 이건 뭐 어제 오늘 들어온 건가 보네요?
요거는 그렇죠. 아니요, 요거는 보통 뭐 한 30일 된 것도 있고, 예, 오늘 들어온 것도 있는데 같이 이제 섞어서 매일 당일날 들어온 거는 너무 수분 함량이 많으니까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오래된 것부터 들어온 거,
네. 아, 네.
예.
예, 돌려가면서 이렇게 투입을 하는 거죠.
섞는 거는 어떻게 섞어요?
섞는 거는 저 페로다로 이게
아, 스키드로다로.
페로다입니다.
응, 아, 저 이름이 뭐라고?
페로다, 페로다.
페로다.
네.
아, 요걸로 뒤집는 모양이네.
예.
그 뒤집는 요 삽 같은 걸로 뒤집는 거예요?
예, 이 바가지로
또 부숙이 이제 요 끝까지 오면서 부숙이 완료되고, 아,
부속이 완료는 안 됩니다. 여기서 완료가 안 되고, 이제 교반실을 통해서 나온 거를 갖다가 저희가 여기 후속 발효제라고 또 따로 있어요.
네, 네.
여기에.
후숙 발효실이요.
예. 여기 에어라인을 설치를 해갖고 5칸이 있어요.
음.
5칸이. 여기 밑에 공기를 불어주는 또 불화 시설이 또 있습니다.
예.
여기.
어,
그래서 1차적으로 여기서 교반, 저기 발효를 시켜서 미처 저기 발효가 안 되니까 여기서 2차 또 발효를 시킨 겁니다.
네, 네. 어, 그러면은 축분이 들어와서 톱밥을 섞어갖고 저 교반하는 대로 들어갔다가
음.
예.
여기 와서 후숙하고 나갈 때까지 어느 정도 기간이 걸리나요?
예. 한 6개월 봅니다. 아, 저도 5개월 정도 봅니다.
5개월 정도.
그래도 5개월 걸리네.
예.
완전 부숙시키는데 5개월 정도 걸리는 거예요?
아,
예. 저희가 이거 완전히 해서 포장해서 나갈
어,
음.
시기가 그렇게 걸립니다.
예. 어, 오이씨.
5개월이면 농가에서도 쉽지 않겠네요. 이게 직접 다 부숙 다 시키는데.
예.
농가에서 직접 이게 부숙을 다 하려고 하면은 진짜 기간이 상당히 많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근데 농가는 이제 부숙 완료까지는 아니라도 되니까.
예. 왜냐면 이제 거기서는 이제 자가 처리하려면 거기서 이제 저기 부숙도 처리를 저기 어느 정도 해야 되는데
자가처리, 예. 다 계속 뒤집어야 되죠.
예,
저희한테 들어오는 거는 저희가 부속 처리를 하기 때문에 그건 소용이 저기 상관이
예.
예, 예,
없습니다.
제가 이제 말씀드린 건 농장에서 내가 이제 자체 처리를 하려고 하면은 이제 그만큼 여기서도 5, 6개월이 걸리니까는 6개월 가까이 걸리니까 농장에서도 자기가 만약에 자가 처리를 한다고 하면은 그때 필요한 시간이 상당히 많이 걸리겠다라고 저는 이렇게 드린 말씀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조합에서 이제 올해 원래 사업을 올해 하려고 했었는데 살포 사업하고 이제 가서 이제 농장 가서 이제 뒤집어주는
예.
예,
그런 거,
어,
예,
예. 그래서 장비까지 올해 다 구입을 해갖고 이제 시행을 하려고 농가 고충이 많으니까 가서 이제 뒤집어주면 아무래도 발효가 되니까
네. 그렇죠.
예.
농가에서도 괜찮고 해서 지금 그래서 그 민원이 많이 들어오니까 그 처리하려고 좀 그 방안을 예, 예,
예. 아, 준비를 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거대로 하고 또 농가에서 이제 자가부숙을 시켜갖고 그 농경지에다 살포하는 용은 이제 농가에서 그 기계라든지 이런 걸 구입하기 어려우니까 우리가 기계를 구비를 해서 그쪽에 가갖고 도와주는 식으로 이제 또 지원을 하려고 준비를 하고 계시는.
예, 예, 예. 농가가 어려우니까 농가에서 장비들을 다 구입해갖고 하려면 영세 농가도 있고 뭐 저거 한 농가가 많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그거를 조합에서 좀 일정 조금 이제 수고료를 좀 저거를 받고 이제 가서 이제 저희 직원이 나가서 그 작업을 하려고 조금 기획하고 있습니다.
예, 예. 네. 어. 아, 그리고 또 여기 일하시는 직원분들은 이게 어느 정도 부숙이 됐는지 대충 이제 아시니까 경험상, 그죠? 나가서 농가분들한테 아, 요거는 한 부숙 중기 정도 되셨다. 요거는 이제 내보내셔도 돼요. 아니면은 아, 이거는 아직 안 됩니다. 기준치 미달합니다. 라고 컨설팅을 해드릴 수도 있는 부분이네요.
아무래도 저희 직원들이 보는 눈 관점에서는 좀 많이 그런 거를 육안으로 볼 수가 있죠.
예. 그렇죠. 그렇죠. 예.
만져보고 냄새 맡아보고 그러면 어느 정도 발효가 됐다 뭐 그런 거를 조금 이제 농가에다 얘기를 할 수 있는 부분이죠.
어. 예. 그렇게만 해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되겠네요.
예, 그래서 저희 조합장님이 지금
농가분들한테. 예.
많이 지금 하시려고 애정을 갖고 많이 노력하고 계십니다.
예.
그래서 지금 축분 농가도 많이 좀 그래서 호응도가 좋습니다.
예, 그러니까요. 조합장님이 퇴비 영업을 직접 다니신다고 하시길래,
예, 예. 농가마다 매일 다니시고요. 예, 그래서
예. 아, 정말 바람직한 조합장님 상인 것 같아요.
예, 이번에 새로 되신 저희 조합장님이 참 뭐라 그럴까 그거를 열정이 너무
그거는. 예.
예, 열정이 넘치죠.
어, 어,
예. 저희 조합장님은 그냥 농가 방문해갖고 막 뭐 축분도 만져보시고 다 그래서 축주분들 뭐 어려운 점 있나 그래서 세심히 딱 저기 살펴보시면서 또 많이 저걸 하고 있습니다.
어, 예. 아,
이제 여기서 이제 적재되지 않고 이제 비료가 이제 충분히 이제 계속 연중 공급이 되면 좋은데 사실 이제 연중 공급되기가 힘들다 보니까는 뭐 일반 사업체와 경쟁도 있고 또 연중 공급이 어렵다 보니까는 지금 일단 자원화센터에서 가장 큰 문제가 그거잖아요.
네.
이게 축분은 연중 생산이 되는데 공급이 연중으로 공급이 안 되니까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4월 달부터는 이제 거의 이제 판매가 거의 이제 중단된다는 식이죠.
네. 내년까지는, 어,
판매가 없고 이제 들어오는 매입만 있고.
어,
야적 적재해 놓는 거죠.
네. 그 적재해 놓을 때도 이제 만만치 않잖아요, 장소도.
음,
예, 그래서 저희가 이제 양평 관내에 좀 땅이 좀 넓은데 그거를 갖다 임대를 좀 해갖고 어느 정도 적정 좀 했을 때는 이제 이만큼은 좀 적재를 좀 해놔요.
예, 예, 예,
여기다 다 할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어느 정도 좀 해놨다가
음, 그 여기 있는 거는 이제 거의 그 부숙 완료 시기 정도에 된 건가요?
저기 한 20 정도, 20일 정도 있고요.
예.
여기서도 한 20일 넘게 좀 있고요.
예.
그래서 이쪽으로 이게 보시면 이게 여기서 나온 겁니다.
네.
이게.
이 정도 되면 부숙 다 완료된 건가요? 오, 냄새 하나도 안 나요.
이게 누룩, 이게 냄새처럼 이게 발효가
네.
그 산에 있는 흙 같은 그런 냄새.
이게 최상의 품질입니다. 이런 겁니다.
냄새 진짜 하나도 안 나요. 진짜 흙냄새밖에 안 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부숙 완료가 되면은 사실 냄새도 아무것도 안 나야 되고, 그
예. 일단은 가스 발생이 안 나야만 농작물에 저 피해가 없잖아요.
예.
예.
이 정도면 저기 가스 뭐 그 농작물의 피해는 안 합니다.
오, 냄새 하나도 안 나요.
그제 뭐 방선균이라는 게 뭐 이렇게 허옇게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보니까.
이렇게 피는 거예요.
예.
이게 발효가 제대로 되면, 예, 이게 쉽게 해서 왜 옛날에 그 저기 시골에서 보면 이제 술 담그려고 누르고 뛰면 이거 이렇게 이런 색깔이 나잖아요.
허옇게. 예. 예. 네.
와.
그래서 이거를 해서 이쪽으로 해서 포장을,
예. 아, 여기가 이제 포장기네요. 저 컨베이어 벨트 있는 게 이제 계속 적재를 해놓다가 이제 포장에 대한 주문이 있으면은 그때 이제 포장을 해갖고서는 바로 나가는 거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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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예, 오늘은 업무 시간이 끝났으니까는 가동은 안 하고.
네,
<laughs> 아이고, 그렇게 이렇게 이제 비료가 만들어지는 거네요.
네, 저희 과정은 이렇습니다.
아,
그러면은 이거 월 처리 가능한 캐파가 어느 정도 되나요? 한 달에 얼마 정도 처리가 가능할 수 있을까요? 생산량으로 한 달에 몇 포까지 생산할 수도 있나요?
저희가 하루에 8,000개에서 9,000개를 생산해요.
한 포에 한 20kg짜리.
20kg, 20kg예요.
29, 18, 180톤인가요? 네, 180톤이면 그래도 생산량이 어마무시하네요.
이거 찍으면서 저기 머릿속으로 계산하기 어려워. <laughs>
지금
아, 고맙습니다. 반장님. 잘 봤습니다.
아, 별 말씀이세요.
예. 예.
아무튼 저희 양평축협 닥터비료 좀 많이 홍보 좀 해주십시오.
예. 예, 닥터 비료입니다. 닥터 비료. 예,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